다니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정말로 많은 환상들이 나옵니다. 아, 정말로 많은 환상들이 나오고 우리가 앞에 보았던 것 같이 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왕들의 환상과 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어, 뭐 앞부분에 나왔었고 이제 뒷부분에 칠 장서부터는 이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줬던 그런 환상이 나왔었는데 이 다니엘의 환상을 볼 때 우리가 항상 기억할 것은 어, 이게 뭐 사건이건 뭐 이런 환상이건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사건을 통하여서도 또한 환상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이 이것을 보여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신다. 우리 칠 장의 그 환상에 대한 다니엘의 환상에 대한 그 말씀을 시작하면서 뭐 보여줬던 그 첫 번째 환상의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두 개의 세계를 보여줬어요. 이 땅의 그 짐승의 네 나라가 일어날 것을 보여주셨지만 그러나 이 땅의 그러한 세상뿐만 아니라 네 나라의 세상, 짐승의 세상뿐만 아니라 그 이 짐승의 나라의 그러한 세상이 이 땅을 다스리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그 보좌에 앉으신 그, 어, 그 하나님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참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이 환상에 대한 그러한 말씀을 통하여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말씀에 보게 되면 어, 짐승에 대한 그런 환상들을 그 말씀해 주십니다. 이 세상의 나라에 대한 것들이 짐승에 대한 것으로서 이제 비유로서 말씀해 주셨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게 되면 어, 어, 우리가 뭐 숫염소와 아, 숫양과 숫염소에 대한 그러한 말씀들을 우리가 말씀을 환상을 보지 않았었습니까? 이 숫양 같은 경우에는 그, 어, 메대와 바사고 숫염소 같은 경우에는 그 헬라의 여러 나라들이 어, 일어날 것을 그 보여주시는 것이었었는데 이 십일 장에 나오는 이 환상, 이 십 장서부터 십일 장의 말씀은 이게 하나로 다 이어진 겁니다. 이 십 장의 말씀은 그 이 전쟁, 영적인 전쟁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영적인 전쟁이 있다라는 것을 어제 말씀에 사실은 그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이고요. 실제로다 그러면 십일 장서부터 무엇이냐? 이 보이는 세계에서 어떻게 그 역사가 이루어져 갈 것인가라는 것을 이게 연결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세상의 역사는 이 보이는 세상에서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세계에서 영적인 전쟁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이 통치되어진다라는 것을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 보여주세요. 그런데 이 십일 장의 환상이 앞에 환상들과 조금 약간 다른 그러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 이 앞에 환상들은 이 세상의 나라들을 짐승의 나라로 다 이렇게 비유해갖고 말씀하셨었는데 이 십일 장에 오게 되면 더 이상 짐승이 나오지 않습니다. 앞에 나왔던 그 환상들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신 것인데 더 이상 짐승의 무슨 뭐 숫염소, 숫양, 뭐, 뭐 사자, 표범 뭐 그런 것으로서 더 이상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냥 딱 그 역사를 그냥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여기에 보면 그 숫염소나 숫양이나 그런 것 대신에 무엇으로서 여기서 말씀하시냐 하면 북방왕과 남방왕. 그래서 이게 계속 반복적으로 북방왕과 남방왕 이렇게 그 말씀하고 있는데, 이 북방왕 같은 경우에는 누구를 이야기하는, 그 어디를 이야기하냐면 이 북쪽의 시리아를 중심으로 한 그 셀레우코스 그 왕조의 그러한 역사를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남방왕 같은 경우에는 그 누구를 이야, 그 어떤 나라를 이야기하냐면 이 이집트를 중심으로 이 프톨레미 왕조에 대하여서 말씀하는 겁니다. 둘 다 어떠한 그 왕조냐 하면 그 헬라의 알렉산더의 장군들이 세운 그러한 나라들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북방왕, 남방왕 하지만 여기 한 명의 왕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계속 역사적으로 이게 그 한 이삼백 년간의 그러한 역사가 여기에 나와 있는 겁니다. 한 절에 뭐 어떤 경우에는 한 뭐 이백 년 정도의 그런 역사가 나와 있기도 하고요. 어떤 경우에는 한 그 왕의 한 몇, 한 십 년, 이십 년의 그러한 역사가 이게 나와 있는 게 십일 장에 나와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근데 이게 너무나도 정확하다 보니까 너무나도 이 역사를, 이 시대의 역사하고 그 다니엘의 말씀이 너무나도 진짜 일 대일로 다 이게 매칭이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지? 하다 보니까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도 사람들이 하셨었냐면, 이 다니엘서의 말씀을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그 비씨 오백 년대에 뭐 그때 주신 말씀이 아니라 뭐 비씨 한 백 년 뭐 그 정도에 주신 말씀이 아닌가라고 오해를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이게 일 대일로 다 탁탁탁탁 매칭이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래서 이 내용들을 그래서 하나 한 절 한 절 보게 되면 이게 참 내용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를 굉장히 딱 축약해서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쉽지는 않아요. 근데 그, 그래도 어디 한번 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를 주관하시는가라는 것을 이걸 말씀해 주신 이유가 있죠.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역사를 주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신다. 우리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 이 절 말씀은 어떠한 역사를 이야기하냐 하면 메대와 바사의 이백 년 역사를 딱 한 절에 요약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내가 너에게 참된 것을 보이리라. 거짓말 아니야. 정말로 이, 이 내가 말하는 이 하나님의 그 사, 주의 사자를 통하여서 전하는 이 말씀이, 이 환상이 역사를 통하여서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다. 참된 것을 너에게 보여주리라. 그게 무슨 내용입니까? 바사에서 새 왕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지금 이 다니엘 십 장서부터 나오는 그러한 말씀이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인데 바사와 메대가 그 이 나라가 세워진 지 이제 삼 년째 되어진 그러한 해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바사의 왕에 몇 명이 있고 뭐 그런 게 사실은 알 수가 없어요. 다니엘은 이제 지금 이 환상을 보고 나서 아마 얼마 후에 다니엘은 아마 죽게 되는 거야. 죽게 됩니다. 이게 팔십이 지금 훌쩍 넘은 상황입니다. 거의 마지막 그 인생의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런 환상인데요.
근데 이 절 말씀에서 바사에서 세 왕이 일어나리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세 왕 같은 경우에는 그 바사에 있었던 가장 그 유명한 그러한 왕들이고요. 그리고 그 세 왕 다음에 누가 일어나냐면 넷째 왕이 일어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넷째 왕은 그 아하수에로 왕이고, 우리가 성경에 보게 되면 아하수에로 왕이 나옵니다. 그가 누굴까요? 아, 에스더의 남편입니다. 에스더의 남편이에요. 우리 에스더서 있잖아요. 그렇죠? 에스더의 남편이 바로 이 네 번째 왕입니다. 이 네 번째 왕이 굉장히 심히 부유하여져서 그때에 어떠한 일을 벌이냐 하면 그 부유함을 가지고 서쪽 왕국으로 치러 갑니다. 이게 바로 예전에는 서쪽으로 다 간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지금 뭐냐면 그냥 헬라 왕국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헬라 왕국으로 그 전쟁을 하러 갑니다. 이게 바로 역사상에 보면 살라미 해전입니다. 살라미 해전. 근데 살라미 해전에서 이 페르시아가 그 메대와 바사가 승리하지 못해요. 근데 그 결과적으로 나타나는 건 뭐냐면 헬라 사람들이 화가 납니다. 예, 화가 나갖고 우리 이 메대와 바사 아니 페르시아가 우리를 점령했어. 그래서 그 다음서부터 이 그리스 지역하고 이 헬라 지역하고 이 메대와 바사하고 지속적인 그런 어떤 경쟁, 이 전쟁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삼 절 말씀, 삼 절 사 절 말씀에 오게 되면 이 장차한 왕이 일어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장차한 한 왕은 누구냐면 바로 헬라의 왕, 그 그리스의 알렉산더를 이야기합니다. 그리스의 알렉산더를 이야기해요. 그 그리스의 알렉산더가 일어나서 어떻게 하냐면 그가 굉장히 강성하여져서 이 메대와 바사를 단 삼 년 만에 다 점령해버리죠. 메대와 바사 정도만 그가 점령하는 게 아니라 그 인도까지, 인도 지역까지 이 알렉산더가 다 점령해버립니다. 그게 바로 삼 절에서 나와 있는 겁니다. 장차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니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그런데 그 알렉산더가 그렇게 점령을 하였으면 어떻게 될까요? 건불 십 년이라고 그가 점령한 십삼 년 만에 그가 이집트까지, 인도서부터 이집트, 서쪽의 그리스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세계는 알렉산더가 다 점령한 것입니다. 다 점령을 했어요. 근데 이 점령한 그 알렉산더가 서른세 살, 스무 살에 그 전쟁 그 왕이 되어졌는데 서른세 살이 되었을 때 바벨론에서 열병에 걸려서 죽게 되어집니다. 참 인생이라는 게 얼마나 무상한지를 여기서 볼 수가 있죠. 그렇게 훌륭한 왕이라고 성경에서 보면 큰 왕입니다. 능력 있는 왕. 그런데 그거 어떻게 됩니까? 그냥 죽게 되어져요. 다 놓고 가야 되죠. 인생이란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기서 역사를 어떻게 주관하시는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훌륭한 왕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그가 그의 아들에게 그 나라를 제대로 전수도 잘 못합니다. 너무 젊은 나이에 그가 죽게 되니까 알렉산더의 아들에게 그 나라를 물려주고자 했었지만 그가 어떻게 되냐 하면 그 알렉산더 아들을 그 물려주고자 하지만 그의 그 알렉산더의 네 명의 장군들이 쿠데타를 일으켜요. 그래갖고 네 개의 나라로 다 갈라지게 됩니다. 아들도 죽고 그를 도와서 섭정을 하였던 그 알렉산더의 신하도 죽게 되어지고 그 가족이 다 몰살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아, 그래서 우리 사 절 우리 뒤에 말씀에 오게 되면 무엇이라고 해야 하냐면 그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갈 것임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인간의 나라가 이렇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보기에는 야, 정말 능력 있는 사람이다. 대단한 사람이다. 와, 정말 불셀칠의 영웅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데려가시면 어떻게 할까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알렉산더가 나중에 그 자신의 죽음을, 죽음을 앞두고 그가 어떤 일이 있었었냐면 그냥 그 어떤 땅에 누워갖고 그가 막 이렇게 갑자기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왜 눈물을 흘리냐라고, 그때는 건강했을 텐데 왜 눈물을 흘리냐라고 이야기하니까 알렉산더가 하는 얘기야, 내가 죽게 되면 이 땅 한 평도 안 되는 곳에 누워있는데 야, 내가 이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했는가라고 눈물을 흘리는데 그의 죽음이 바로 그것이었었죠. 세상의 나라의 왕들이 점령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못해요. 그 뒤에 이제 나오는 그러한 이제 말씀들, 이 오 절 말씀서부터는 무엇이 나오냐면 남방왕과 북방왕의 역사, 프톨레미와 셀류쿠스의 그러한 역사가 나옵니다. 우리 오 절 말씀 같은 경우에는 프톨레미 일 세와 셀류쿠스 일 세의 그러한 그 말씀인데요. 그 내용인데, 이게 남방왕들은 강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게 남방왕이 이집트의 그 프톨레미 왕조가 이집트에 가서 바로가 됩니다. 네, 바로가 되어져요. 이집트의 바로는, 우리는 이집트가 한 나라라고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왕조가 막 바뀌는데, 왕조가 바뀌는 게 그 이집트의 그 다스리는 그 민족들이 계속 바뀌는 겁니다. 이 프톨레미도 이집트의 거의 마지막에 왕조를 이룹니다. 예, 이 왕조를 이루어갖고 그 프톨레미가, 그 프톨레미 왕조가 이 이집트에서 어, 왕이 되어지는데, 이 프톨레미 왕조가 알렉산더의 그러한 장군 중에서 가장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 절 말씀에 보면 남방의 왕들은 강할 것이나 라고 이야기를 해요. 거기에 반해서 이 북방왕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그 셀류쿠스 일 세가 알렉산더의 장군이 했었지만 이 남방왕만큼 유능한 왕은 아니에요. 유능한 그 장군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 셀류쿠스 일 세가 이 북방에서 자리를 잡으려고 했었지만 어떻게 되냐면 이 다른 그 왕조가 와갖고 안티오쿠스라고 하는 사람이 장군이 와갖고 이 셀류쿠스에게 전쟁에 승리하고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이 셀류쿠스 일 세가 어디로 다 도망가냐 하면 이 남방왕에게 이집트로 다 도망갑니다. 그래서 그 밑에서 그 부하로 다 얼마 동안 있었어요. 예.
이게 바로 오 절 말씀에 나옵니다. 그 군주들 중 하나는 그보다 강하여진다라고. 이 셀레우코스 일 세가 나중에 그 계속 그 프톨레미 왕조의 장군으로만 있었던 게 아니라 나중에 기회를 얻어갖고 이 시리아로 다 결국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셀레우코스 일 세가 되어지는데 그가 올라가서 나중에 어떠한 나라를 이루냐면 그 이전에 있었던 그 뭐 그가 받았던 그 땅뿐만 아니라 인도까지, 알렉산더가 그 점령했던 인도까지 그가 이 셀레우코스 일 세가 다 얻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나라를 이룹니다. 그래서 우리 오 절 말씀에 보면 그 군주들 중 하나는 그보다 강하여서 권세를 떨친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이러한 가운데 오 절과 육 절, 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몇 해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사이에 무슨 역사가 나오냐 하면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무슨 일이 있냐 하면 이 프톨레미하고 이 셀레우코스가 이 시리아 쪽입니다. 시리아. 그리고 아까 프톨레미는 이집트라고 얘기했는데 요 사이에 길목에 어떤 나라가 있습니까? 이스라엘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있어요. 그런데 원래는 이 이스라엘이 이 가운데 이 팔레스틴 지역이 있는데 원래는 셀레우코스가 이 지역을 처음에 다스렸었는데 프톨레미가 그 셀레우코스가 와서 있는 동안 이 땅을 빼앗아 버립니다. 힘이 약해졌으니까. 그러니까 셀레우코스가 여기에 대해서 기분이 나빠져요. 이 북방왕이. 아, 그러니까 이집트, 그 이스라엘 같은 경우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누, 남방이, 남방왕이 힘이 셀 때에는 남방에게 점령되고 북방왕이 힘이 셀 때에는 북방왕에게 점령되고 참 이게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러한 가운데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이스라엘의 그러한 역사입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러한 가운데 막 서로 사이가 안 좋으니까 이 남방왕이 어떻게 하냐면 자신의 딸을 이 북방왕에게 시집을 보내요. 근데 시집을 보냈는데 이 어떠한 일이 벌어지느냐, 북방왕이 원래 그, 그 아내가, 아내가 있었는데 그 아내가 굉장히 힘 있는 아내였습니다. 근데 자신의 남편이 갑자기 남쪽에 그 이집트에 그 왕이 아내로 삼으라 그래갖고 딸을 보내갖고 자신의 남편이 갑자기 이혼을 하고 이혼했습니다. 이혼하고 또 다른 아내를 삼으니까 이 힘 있는 아내가 화가 난 겁니다. 나중에 이 남방 왕의 딸을 통하여서 이 북방의 왕이 어, 그 아들을 얻게 되어지는데 아들을 얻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남방 왕이 어느 정도 그 의견을 들어줬다고 생각하고 그 이혼하였던 아내를 다시 데려와서 다시 결혼합니다. 문제는 어, 무슨 일이 발생하냐? 이 북방왕의 원래 아내였던 이 여자가 기분이 너무 안 좋아갖고 그 북방의 왕을 독살을 합니다. 독살을 해요.
그리고 남방왕의 그 딸도 독살을 합니다. 그 아들도 독살을 합니다. 그게 바로 육 절에 나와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공주의 힘이 쇠하고 그 왕은 서지도 못하며 권세가 없어질 뿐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자와 그를 낳은 자와 그때 도와주던 자가 다 버림을 당하리라. 다 버림을 당하리라. 어떻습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리니까 이 역사가 지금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났냐 하면요, 다니엘에게 이 말씀을 하고 나서 지금 한 백오십 년 정도의 시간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이 백오십 년의 시간이 이 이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에서 한 절 한 절 이게 다 매핑이, 매칭이 되어지고 있죠. 그래서 십구 절까지 말씀이 계속 이렇게 한 절 한 절 역사 가운데에 이 연관이 되어집니다. 연관이 되어져요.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 우리 십팔 절, 우리 십구 절, 그, 그, 우리 십오 절에서부터 나와 있는 그러한 말씀은 이 북방왕이 그 안티오쿠스 삼 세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인데요. 이 안티오쿠스 삼 세라고 하는 이 사람이 결국에는 힘이 세어져 갖고 이 남방왕의 그러한 땅들을 얻게 되어져요. 그러면서 힘이 세어지면서 어떤, 어떤 땅을 얻냐 하면 이 이집트 땅까지 뭐 다 얻은 건 아니지만 거기까지 막 그 뭐 전쟁을 합니다. 그러나 어떤 땅을 얻냐 하면 이 이스라엘 땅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게 바로 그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와서 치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니 그를 당할 사람이 없겠고 그는 영화로운 땅에 설 것이요 그의 손에는 멸망이 있으리라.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지금 여기 이 중간 상황에 보게 되면 왔다 갔다 해요. 엄청난 고난을 당합니다. 이게 지금 여러 가지 이 북방왕과 남방왕 사이에서 이루어졌던 그러한 역사의 사, 그 사건이었죠. 그리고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에 이 북방왕 안티오코스 삼 세 같은 경우에는 그가 이 땅을 점령해갖고 굉장히 유능한 왕이 되는 것 같지만 이 뒤에 보면 어떠한 내용이 나오냐면 그가 그 다시 그리스 지역으로 점령하러 갑니다. 그랬다가 로마가 이 그리스 지역을, 어, 그리스 지역의 왕을 도와줌으로 말미암아 로마에게 이 안티오코스 삼 세가 완전히 그냥 패하게 됩니다. 예, 평화의 화친을 취하게 되고 우리 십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오늘 마지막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가 드리어 그 얼굴을 돌려 자기 땅 산성들로 향할 것이나 거쳐 넘어지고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리라. 예, 이 말씀이 무슨 내용이냐? 이 안티오코스 삼 세가 로마의 그 장군에게, 스키피오 장군에게 전쟁에 패하고 나서 그 자신의 나라로다, 아, 셀레우코스 그 나라로 다 돌아갔는데 백성들이 화가 난 겁니다. 그래갖고 이 안티오코스 삼 세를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게 되어졌다라는 그러한 말씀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제가 이 중간에 있는 내용을 다 말씀드릴 수 없었지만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방금 전에도 이야기했던 것 같이 이스라엘은 그 사이에 낀 땅으로서 그들은 자신들이 지킬 힘이 없어서 항상 전쟁의 위협에 시달려야 했고 전쟁으로 인하여서 극심한 고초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내 나라 전쟁도 아닌데 날마다 이러한 일을 당한다라는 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것을 다니엘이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다니엘을 통하여서 또 다니엘도 하나님도 이후에 이 말씀을 볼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어떻게 하든지 간에 잘 준비하고 방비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할 것입니다. 물론 방비하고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말씀을 주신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이냐? 그거는 그들 자신의 힘으로 더 강한 나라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 이방의 제국보다 더욱 강하고 크신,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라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믿으십시오. 오늘도 동일합니다. 이 세상의 여러 나라가 오늘도 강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사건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감당할 수도 있지만 감당할 수 없는 사건들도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 모든 세상의 것들보다 하나님은 더 크고 위대하시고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당신의 성도들을 오늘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내가 힘을 키워서가 아니라 성도는 주님을 의지함으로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것을 성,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바로 성도의 능력이요 힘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